어? 내 핸드폰이 어디 있지?
만득아, 왜 핸드폰을 냉장고에 넣어둔 거야?
뭐? 그게 냉장고에 있었어? 아, 큰일이네.
요즘 들어 건망증이 더욱 심해진 만득이는 뭔가 대책을 세워야겠다고 생각했다.
아, 큰일이네. 이렇게 기억력이 안 좋아져서. 어떡하지? 그래, 그거야.
만득이는 서점에 가서 건망증을 극복하는 방법을 소개하는 책을 샀다. 책의 제목은 당신도 극복할 수 있다! 건망증! 이라는 책이었다. 집에 돌아온 만득이는 그 책을 들고 책장으로 갔다가 공포에 질리고 말았다.
아니, 이럴 수가.
책장에는 작년에 산 똑같은 책이 꽂혀 있었다. 어느 날 만득이가 며칠 전에 구입한 가방을 반품하려고 가게에 갔다.
아, 이거 디자인도 좀 별로고, 이거 반품해주세요.
아, 죄송하지만 손님, 한번 사용한 상품은 반품이 되지 않습니다.
이거 한 번도 사용 안 한 거예요. 자, 보세요. 살펴보라고요.
아무리 봐도 사용한 것 같았지만 만득이가 계속 우겨대는 바람에 점원은 만득이에게 환불을 해줬다. 잠시 후 만득이가 다시 가게에 들어왔다. 무슨 일이시죠, 손님?
아까 반품한 그 가방 안에 제 핸드폰을 두고 갔네요.
한 번도 사용 안 했다더니.